답변을 준비할 때 문장을 말하기 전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윤재입니다. 오늘은 토익 스피킹에서 수험생분들이 자주 틀리는 실수와 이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주 틀리는 실수는 시간관리 실패입니다. 많은 분들이 답변 시간이 부족해서 말을 다 못하거나 반대로 너무 길게 말해서 시간을 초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험에서 Describe your favorite holiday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처음부터 너무 상세하게 설명했다가는 중간에 시간이 부족해서 결론을 못 맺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각 파트의 답변 시간을 미리 연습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파트 이에서는 사십오 초, 파트 삼에서는 육십 초 안에 답변을 끝내도록 타이머를 한번 설정해서 연습해보세요. 답변의 핵심만 요약해서 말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시간을 정해놓고 뭐 친구나 가족과 함께 모의 시험 해보시는 거 너무 좋겠죠. 답변이 시간 내에 끝나는지 한번 확인하고 시간 분배를 잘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중복 표현 사용입니다. 같은 단어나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하면 답변이 단조로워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 like traveling because traveling is fun and traveling gives me new experience. 여기서 traveling 이 반복이 되죠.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다양한 어휘와 표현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I like traveling because it is enjoyable and provides me with new experience 와 같이 표현을 바꾸어서 한번 평소에 자주 쓰는 단어들을 동의어로 대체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한 단어에서 다양한 동의어를 암기하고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fun 대신에 enjoyable, exciting, entertaining 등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발음 및 억양 문제입니다. 발음이 부정확하거나 억양이 부자연스러워지면 답변의 전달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restaurant을 restaurant라고 발음하던가 comfortable를 comfortable, comfortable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요, 발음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영어 원어민 발음을 듣고 따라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억양과 리듬을 살리기 위해 영어 음성 자료를 자주 듣고요, 따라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영어 뉴스를 듣고 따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영어 원어민 말하는 속도와 억양을 따라하기 위해서 shadowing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네 번째 실수는 답변 도중 음, 어, 와 같은 망설임 소리를 자주 내는 것입니다. 이는 답변의 유창성을 떨어뜨립니다. 예를 들어 음, I like uh, traveling because it's um, fun. 네, 답변을 준비할 때 키워드를 미리 생각해 두고 문장을 말하기 전에 머릿속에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예를 들어, I enjoy traveling because it is enjoyable and it provides new experience 와 같이 망설임 없이 답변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다양한 질문에 빠르게 답하는 연습을 통해 망설이는 습관을 줄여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혼자서 답변을 연습할 때 녹음을 한번 해보세요. 녹음된 내용을 들으면서 망설임이나 불필요한 소리를 확인하고 이를 줄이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는 답변의 신뢰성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She go to the market yesterday. 여기서 go를 went로 바꿔야 하겠죠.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네, 자주 틀리는 문법 오류를 확인하고 문법 교정을 꾸준히 하셔야겠죠. 예를 들어, She went to the market yesterday로 교정하는 것이죠. 문법책이나 온라인 문법 강의를 통해 기초 문법을 확실히 다지셔야 합니다. 매일 문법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문제를 반복해서 한번 연습해보세요. 또한 뭐 문법 교정 앱을 활용해서 문법적인 오류를 즉시 수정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답변이 논리적이지 않거나 일관성이 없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I like traveling because it is fun. Traveling can be expensive. I usually travel during holidays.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답변의 구조를 미리 계획하고 서론, 본론, 결론 형식으로 답변을 구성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 I like traveling because it is fun and provides new experience. Although it can be expensive, I save money to travel during holidays, which makes my trips more enjoyable. 와 같이 논리적인 흐름을 유지하세요. 답변을 할 때 먼저 서론에서 주제를 소개하고요. 본론에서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제시한 후에 결론에서 전체를 요약하는 형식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일곱 번째 실수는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답변을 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Describe a book you recently read 라는 질문에 책을 읽은 경험이 아닌 영화를 본 경험을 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네, 질문을 듣고 그 중요한 키워드를 파악한 후에 그에 맞는 답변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One book I recently read is To Kill a Mockingbird 와 같이 질문을 정확히 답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다양한 질문 유형을 미리 연습하여 질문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하는 능력을 기르세요. 자주 나오는 질문 유형을 정리하고 각 질문에 대한 답변을 미리 준비해보고 모의시험을 통해 다양한 질문을 빠르게 이해하고 답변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실수는 긴장해서 실수를 하거나 말을 더듬는 경우입니다.
I, I think that um, traveling uh, is very fun. 어떻게 해결할까요? 시험 전 충분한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세요. 긴장을 풀기 위해 깊게 숨을 쉬거나 뭐 긍정적인 뭐 자기 암시도 좋겠죠. 예를 들어 I have practiced well and I can do with this 와 같이 자신을 격려해 주세요. 모의 시험을 통해 시험 환경에 익숙해지세요. 또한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 시험 전에는 뭐 스트레칭이나 깊게 숨을 쉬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실수는 답변에 추상적이고 구체적인 예시가 부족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Traveling is fun and educational. 어떻게 해결할까요? 각 주제에 맞는 구체적인 예시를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Last summer, I traveled to Japan, where I visit ancient temples and learning about the local culture, which was very educational and enjoyable. 와 같이 답변을 구체화하셔야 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준비해 보세요. 예를 들어 여행에 대한 질문에서는 실제로 다녀온 곳과 뭐 그곳에서 했던 활동을 상세히 설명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관성 없는 시제 사용입니다. 답변 중에 시제가 일관되지 않으면 혼란을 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I go to the market yesterday and I buy some fruit. 어떻게 해결할까요? 답변을 할 때 시제를 일관되게 사용해 주세요. I went to the market yesterday and bought some fruit 와 같이 시제를 맞춰주세요. 과거, 현재, 미래 시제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하고 사용하는 연습을 하셔야겠죠. 시제 변화를 연습하기 위해 다양한 시제를 사용해 문장을 한번 작성해 보세요. 예를 들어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 각각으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토익 스피킹에서 자주 틀리는 실수와 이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